왼발 오른발 왼발.
제자리에서
하나 둘. 자, 강철부대 엠씨 대원 되겠습니다. 강철 바로. 아, 오랜만에 모였습니다. 아, 일단 강철부대가 오늘 야외로 나왔습니다.
네.
정말 강철부대원들을 한 팀 한 팀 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네, 자, 아, 먼저
특전사! 특전사!
에스에스유! 잠깐만요.
아, 이제 연기까지 무너진단 말이야.
뒤에, 뒤에 그러면 무너진다고.
어, 아!
아! 어, 뭐죠?
뒤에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예요? 아!
줄! 줄!
퍼포먼스까지.
야! 각자 퍼포먼스가 다 있네. 에스디티!
에스에스 짱!
에스디티!
머리, 머리로 가자.
머리! 이거 해야지, 이거, 이거, 이거! 그거 하지 마, 성규 울어!
어, 어, 자,
맞았어!
와. 육준수 대원님 넘어지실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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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줄 알았어. 타이어?
타이어, 아, 제발 타이어!
와.
예, 미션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기분이구만.
일 등 팀에겐 자, 일 라운드 미션은
그렇지! 아! 끝났습니다. 일 조 끝났습니다.
피해 피해!
빠져, 빠져, 성철 빠져!
피해! 매치다.
삼 조 짱이다. 와.
아, 심장 뛴다. 들어오세요.
예.
황초원 대원님 딥시 다이브!
황충원 팀이다. 자, 정도현.
어, 돌아야 돼, 돌아야 돼, 돌아야 돼.
자, 누구 할까요?
아!
자, 김민재 탈락.
나이스!
살았어.
일 대 오도 이길 것 같은데.
자, 시작.
김동현, 김동현 다 같이 가.
아, 아, 돌아섰어.
김동현한테.
야, 돌아섰어. 어떻게.
아, 저쪽 카메라 있잖아요.
김동현 같이.
오, 다리 봐.
다리 걸어, 다리 걸어, 다리 걸어. 다리, 내가 이쪽으로 갈게. 그렇지.
어, 가자.
다리, 내가 이쪽으로 갈게. 그렇지.
어, 가자.
발목 밟다. 그렇지.
됐다, 됐다, 됐어.
들어, 들어, 들어. 들어.
됐어, 됐어.
차버려, 차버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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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차버려, 차버려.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짜버려.
발로 밀어내.
어, 네.
됐어.
차버려, 차버려.
차버려, 차버려.
짜버려.
차버려.
너왜 발로.
차버려. 진짜 차버리라고. 차버려, 차버려. 그렇지.
틀렸다.
끝났어, 끝났어.
틀렸어.
와! 장동민!
어, 얘는 왜, 얘는 왜 넘어지는 거야? 큐 탈락, 큐 탈락.
아, 충원이 근데 축구 잘하잖아.
황충호. 황충호. 아, 일 조 셉니다.
딥시 다이브! 오! 딥시!
선생님 바람 바람 보고 바람 보고 천천히.
황충원 이.
강원재! 강원재!
예, 예, 예! 대박이에요. 딥시! 오!
화이팅! 헐.
동민이 형님 화이팅!
동민이 화이팅!
김치 다이브!
멋있게 쳐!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에이.
미션은
줄다리기?
에스에스유 김민수.
에스에스유 김민수.
칠십.
김치!
야, 이무영과 김민수가 떨어져.
뭐야, 해병대?
김현동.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마지막 해병대 안필립.
불같이 타격하겠습니다.
아, 예. 지금
김치!
다이브!
박수 화이팅! 나이스!
명예를 다시 한번 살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 에스에스유는 구조부대지만 제일 강합니다.
예.
여기 어디지?
우리 만나기 전에 충분히 다 끝나.
네, 멋있었습니다. 멋있었습니다.
잘했어,
잘했어,
너무 잘했어요.
아, 전투식량 쟁탈전.
이만해요.
한 개씩 줄어듭니다.
아이.
이름 거창하다.
민수야 가자.
민수야. 가자. 근데 민수 진짜 괜찮다. 어, 진짜 편하게.
잘할 수 있어요.
예.
사격 개시.
잘했어.
잘했어,
김치 갖고 김치 갖고.
야, 뭐 이렇게. 맞추고 너 여기 있으면 우리가 일 등이야. 얘 보내고. 얘를 보고 써서 얘 날리고 여기서도 괜찮아.
장전. 뭐예요?
뭐야?
아까웠다. 제발.
사격
제발.
개시.